그래서 사람들은 저한테 뭘 그렇게 중구난방 여러 가지를 해요 하는데 아니에요. 저는 전부 다 가는 데마다 이렇게 교집합으로 코가 깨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성매매 청소년들을 이제 만나러 갔죠. 저 혼자가 아니라 저는 저와 함께하는 수백 명의 자원봉사자가 있습니다. 예, 하나님이 다 붙여주셨어요.
아, 그래요.
지금 저희 힐링 캠퍼스 더 공감이라는 저희 심리상담센터에는 그 수련을 잘 받은 선생님들 수백 명이 모여 계세요. 그리고 제가 여기에 갑시다라고 하면 모두 모이세요. 함께 가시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을 붙여주셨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고. 그래서 그 성매매 청소년들을 또 만나보니까 또 여기서 놀라운 걸 보여주셨어요.
네.
이 아이들 중에 고아원에서 이제 퇴소하면서 이제 갈 데가 없으니까
에 강제 자립, 예, 강제 자립이죠.
이게요. 네. 이게 자립이 아닌 거죠. 이 아이들은 부모에게 첫 번째 버려주고 이제 만 18세라는 이유로 세상으로 두 번째 버려지죠.
그렇죠. 맞아요. 네.
그래서 이제 요즘은 제일 많이 만나는 아이들이 이제 자립 청소년이 이제 예, 되어 있죠. 그래서 제가 교도소 방송 <laughs> 얘기하셨는데요.
네.
제가 한 교도소를 가면 이제 몇백 명밖에 못 만나요.
네.
근데 이제 수많은 재소자들을 제가 만나면서 한 게 사람은 변해요.